아직 시작 안 했어요.
어, 방송 예정이래.
응! 요정들은 들어왔는데?
뭐죠?
근데 안 했어.
어?
어, 뜬다, 뜬다, 뜬다.
안녕!
안녕.
박수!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고 고대하던 이 왔습니다, 여러분!
여보브이앱. 엄청 오랜만이네요, 둘이서 하는 거.
오늘은 또 특별히 저희가 찾아온 이유가 있잖아요.
어, 버스가 와요.
부릉부릉부릉.
자, 설명을 해주세요.
부릉부릉.
이게 뭐죠?
일단 이거는 저희 벌써 우정 삼 기잖아요, 여러분. 우정 삼 기 키트를 저희가 언박싱 해보는 브이앱을 우정 삼 기 웰컴 키트 언박싱을 해볼 예정입니다.
웰컴 키트. 언박싱. 일단 너무 예쁘죠? 외관이.
일단 우정분들 아직 한 분도 이걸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감질맛 나게
뭐가 들었을까?
설명을 해드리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 첫 번째로 카드가 이렇게 붙어있어요.
보여요?
삼 기 오피셜 팬시 카드 이렇게 따당따당 따당따당 있고요.
너무 예쁘다. 진짜 약간 학생증 같은 그런 느낌이죠?
맞아요. 자, 이 카드는 대여, 양도 또는 대여가 안 됩니다. <laughs> 그러면 명단에서 제외될 수 있으며 팬시 가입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재발급, 재발송은 불가한 여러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조심해야겠네. 재발급 안 돼요? 와우.
나 같은 사람들은 좀 진짜 못하겠거든요.
큰일 나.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
자, 일단 카드.
자, 이거 뜯어주세요.
뚱뚱뚱뚱.
사실 저희 미리 봤는데
<laughs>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짠! 버스를 열면 박스가
왔습니다.
엄청난 것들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일단 첫 번째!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름이 어려웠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laughs> 무슨 택이었는데.
자, 적혀요. 이름이 어, luggage tag.
아, 레... 아, luggage.
뭐라고요?
<laughs> Luggage라고 해.
일단 이거 그 캐리어 여러분 잃어버리지 않도록.
Name tag 같은 거죠.
그쵸? 가방에 달아도 되고 이렇게 나는 언제 어디서나 우정 삼 기다.
아주 견고한데? 음.
이렇게 주머니에 꽂고.
그리고 여기 귀, 귀걸이로 해도 되고.
아, 그럼 귀 찢어져요. 여러분. 귀엔 달지 말고요.
음, 견고해요, 완전.
진짜요? 땡겨볼까? 찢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찢어지면 이제 언니가 이거 이제 이걸로.
아, 네.
이 안에도 있어요.
그 카드.
아, 어, 아까 그 카드예요?
어, 근데 카드를 두 개 주나요?
어, 두 개예요? 아니죠. 여긴 그냥 그, 이건 약간 가짜.
뭐가, 뭐가 가짜야? 어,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 아니, 이게 더 가짜같이 생겨서.
어, 어, 이거다! 이게 진짜네요, 여러분. 이름이 적혀있어요.
왜? 어디에?
이렇게.
어, 그렇네!
이건 가짜네요, 여러분.
아, 이건 약간 외관, 외관용이고, 이거는 이름이 이렇게 적혀있어.
사칭 주의하세요. 어. 본인 이름이 꼭 적혀있는 카드를, 어, 이거 요즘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줘야죠. 언박싱 할 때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 이름,
따단딴딴 있고요.
자,
두둥뚱뚱. 자, 이거 설명해주세요.
이걸로 말하자면은
두둥뚱뚱뚱. 일단 언제인지. 아, 자세히는 스포하지 말고.
아, 그러면 제가 개수만 보여드릴게요. 딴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개!
열세 개의 포토카드가 이렇게 있고요.
뒷면이에요, 이건. 일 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딱! <laughs> 이거 엄청나.
이게 언제인지는 비밀이에요.
이거 엄청나요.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셀카들이 가득합니다.
맞아.
이건 저희가 직접 찍은 셀카니까 여러분 안심하세요.
어, 직접 select하고 직접 찍고 다 했죠.
네, 이렇게 열세 장이
어, 나 이게 됐구나.
이렇게 열세 장 맞죠?
맞아요, 열세 장.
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약간 어디 카페 놀러 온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우정들은 이걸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난리 나죠.
난리 납니다.
이거 난리 나요.
자, 언박싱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거 이렇게.
저 손이 작아서 안 돼. 이렇게. 자, 다음에 이제 뒷면도 있고요.
핑크 핑크.
이것이 뭐냐 하면은 <laughs> 이것은 바로바로
버스 부시지 마. <laughs> 바로바로.
씨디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과연 이게 음악은 아니겠죠, 여러분?
제가 들은 소식에 의하면 일단 디비디예요.
오, 저한테만 말해줘요. <laughs> 이거는 안 가지잖아? 후회해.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시고 원하시던 디비디이기 때문에 다시는 볼 수 없는 것들이 많이 담겨있죠.
후회해. 그것이에요. 맞아. 그리고 저 어릴 때 꼭 나중에 가수가 돼서 이게 꼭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저도요!
근데 이뤘습니다, 꿈을.
스타쉽에게 박수. 열일했습니다. 전 이게 꼭 갖고 싶었어요. 저도 꼭 소장할 거예요, 이거는.
맞아. 맞아.
이게 있고요.
보고 싶다.
아, 이때 이쯤에서 반응 한번 볼까?
아, 맞아. 저희 오랜만에 같이.
오! 디비디!
어, 어허.
난리 났습니다. 브이씨알?
오, 맞추신 분들도 있고, 틀리신 분들도 있고.
브이씨? 어, 스티커를 다운로드 사용하래. 뭐지?
그게 뭐예요?
몰라요. 아무튼 여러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저도 제 최애템입니다, 이게.
막 엄청난 추측들이, 연습생 때? 콘서트? 팬미팅 영상? 막 엄청 난리 났어.
두 개가 들어있잖아요, 여러분.
메이킹 필름 아니야? 엄청 많아요.
메이킹 필름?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이걸 보시고 궁금증을 풀면 됩니다.
있고요. 아, 그리고 이것도 굉장한 소장 가치가 있죠.
아, 이거, 이것도 난리 납니다. 이거 이 차 난리.
이거는 일단 최애템, 그리고 차애템.
이렇게 보여줘. 이거는 차의템. 아닌데? 뒤에 더 있는데?
어, 그러네. 이것도 굉장한 이거, 이거.
아, 이거는 어디 가도 못 구하는 거.
이건 진짜 절대 못 구해요, 이거는.
아, 절대 못 구해.
일단 또 열세 명의 멤버들의 어떠한 모습이 담겨 있어요, 여기.
맞아. 맞아.
그 어떠한이 뭘까요? 맞춘 사람들은 두 개 보내줄까요, 이거?
정말 좋은데 언니가 보내주는 거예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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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거를 <laughs> 한번.
아, 언급 안 하려고 했는데 언급 가능이라고 하니까 언급해드릴게요.
어. 언급하라는 거죠, 이 정도면?
네. 그러면 한, 한쪽만 보여줄까?
한 페이지만 보여줄까? 음.
제일 저희 픽으로 할게요.
알아보... 아니야, 절대 알아볼 수 없는 사진을 보여주자.
아니, 무단히 해야지. 이거 누구야? 궁금해.
선이.
<laughs> 이거 너무 재밌다.
아, 이거 보여줄까? 이 페이지?
이 페이지? 그래, 이 페이지 보여줘.
이거는 좀...
아니야, 이름 써있네.
아, 아, 근데 글씨 잘 안 보여, 이거.
아니네. 이게 이름 써있네.
어.
이거 이건 몰라. 아, 이거, 아, 여기 이름 있네.
아, 여기 페, 아, 여기 괜찮다.
여기 여기 여기. 아, 근데 너무 닮았어.
어.
닮긴 했어.
내가 봤을 땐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 이름 써있네. 아, 이렇게 보여줘야 돼.
이를 가리고.
아, 꼬기지 마. 이건
자, 누구일까요?
잘 보면 알 수 있어.
누구일까요? 한 장 더, 한 장 더.
누굴까요? 누굴까요?
<laughs> 이거 뭐지?
나 나 왜 이렇게 뜨는 거야?
누구일까요?
누굴까요?
그리고 이렇게 단체샷도 있고요.
어, 단체, 단체.
이 정도는 단체샷?
단,
뭐라고 해야 되죠?
단, 단체샷 맞아. 아, 이거는 내가 갖고 싶어, 솔직히.
아니 근데 이게 이 사진이 사실 박스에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저희가 이거를 네, 오려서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어, 이거 다 오려야 돼, 이러면서. 나는 연정이가 참 해피바이러스야. 진짜로. 어떻게 이렇게 웃지?
근데 진짜 제가 이 사진 보고 놀랐던 게 은서, 니기, 여름이, 다영이 진짜 지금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행복하게? 그대로 컸어.
진짜 이목구비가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
이목구비 바뀌었다고 해줘요.
아니 근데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이목구비 없고만 어릴 때.
아무튼 이것은 저희 멤버들의 어린 시절이 가득 담겨있는, 그리고 좀 귀여운 뽀짝뽀짝한 멘트들을 저희가 직접 적었어요.
응. 응. 맞아요. 직접 썼어요.
사진에 어울리는.
언제 어느 상황에 찍힌 사진인지.
네. 그래서 아, 들어오실래요?
어이구. 저기 뚜박씨 오셨는데 뚜박씨 출연하실. 우와, 열리는 거였어 문이?
어, 뭐야, 우리 그렇게 힘들게 열었는데 안 열리다니.
자, 뚜박씨, 자 여기 가운데 수박씨?
수박씨.
일로 오라고요. 아, 그래.
수박씨 사진 보여드릴게요.
어머, 귀여워라.
여기 벽 뚫려요?
어머나, 나 깜짝 놀랐어.
왜 그래?
갑분싸.
어머나!
진짜 귀엽지?
갑자기 날이 덥네요.
말이 돼요, 여러분? 이것 봐봐요. 이게 말이
이거 진짜
그래, 이게 너무 귀엽다니까.
됩니까?
진짜로 어, 어 진행 안 해도 척척
들어가세요, 저. <laughs> 저 들어.
아,
척척이네 척척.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아니야, 이쪽 눈이에요 언니.
아니야, 환손 떼야 돼.
몰라, 이거 둘 다 뜬 거야. 근데 이거 둘 다 뜬 거야.
왼쪽 윙크 못한다.
눈 뜬 거야.
아, 뜬 건데 안 보인 거죠?
<laughs>
어, 둘 다 뜬 거야.
그럴 수 있어. 수빈이 그럴 수 있어.
감, 감으라고 하지 마. 뜬 거야.
뜬 거래.
어.
아, 근데 이 포즈를 좋아했나 봐. 맞네, 이 사진이.
어.
이 포즈.
이게 그거였나 보다. 예쁜 짓 하면 하는 거.
어머, 이거 새초롬, 새초롬.
이거 좀 귀엽다.
아, 이거 다 보여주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어.
네, 이게
아.
네, 스포하는 거예요, 스포.
아직 저희 언박싱 하는 거라 가지고.
다 보지 마세요.
네, 그렇고. 아무튼 어, 이 패키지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저는.
귀엽죠? 이것도 있어요.
마지막!
아, 이거 안 했나요?
안 했어요.
이거 안 했죠? 이것은 바로바로 이거 하얘서 잘 안 보이네요. 검은 사람.
어? 안 보여. 뭐야?
아, 가까이서 갈게요. 짜잔. 이건 바로 우정 삼 기 알림장, 알림장.
메모장인데 알림장. 아, 학교 컨셉이라고 그랬죠?
알림장이에요. 네. 그래서 이 뒤에도 이렇게 우정들이 직접 같이 할 수 있는 거.
알림 적으면 돼요. 몇 월 며칠 음악 중심 공방 몇 시.
안 보이죠, 잘? 어, 오늘, 오늘 여름이와 보나와 수빈이를 봤다. 뭐 이런 거 쓸 수 있어.
오늘 팬사인회 몇 시. 오늘 공방 몇 시 이런 거 적으면서 이제 알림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물론 멤버들의 무엇인가가 담겨 있어요.
자그마한 멘트들이 적혀 있어요. 사인과.
오.
저희가 직접 해가지고 다 이렇게 손글씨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삼 기 키트가 언박싱이 됐고요.
짜잔! 이렇게 언박싱 끝. 다 같이 한번 보여줄까요? 언니가 name tag을 다
아, 이 포토카드도 스포 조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했잖아, 아까. 이거는 앞모습은 보여줄 수 없어요. 빨리 들어줘요. 디비디랑
자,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갖고 싶죠? 너무 디테일하게 열일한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이번이 최고인 것 같아요.
응.
이 키트들은 곧 여러분들께 배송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각자 최애템이 뭔지 또 팬카페에 공유해주시고 <laughs>
맞아. 우리 댓글놀이 할 때 알려줘요. 뭐가 제일 최애템이었는지. 알았죠?
읽어볼까요, 댓글?
이거 내가 갖고 가면 돼요?
네? 아니에요. 이거 이름 적혀있어요.
누구 거야? 이게 그니까 절대 던지려고 던진 것이 아니라 이게 그 잘 넣으려고 하다가, 자, 놀라지 마시고 여러분.
도망간다. 네, 발송 빨리 해달라고 우정분들 부탁드리는데 곧 갈 거예요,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잖아요? 발송?
저희 믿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우리 내일 멘탈에.
내일이에요 벌써? 진짜 금방이네.
그런가 봐요. 진짜.
그랬네. 이렇게 미리 찾아왔잖아요, 그래도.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시네요.
왜 놓쳐서?
팬십이 아니신 분들이죠. 음, 그럼 자기를 네, 기대하시는 걸로.
음, 자기 때는 꼭. <laughs> 어, 벌써 탐난다. 박스 어떡해? 박스 완전 멀쩡해. 걱정 안 해도 돼요.
여름 와! 이라고 남겨주셨어요.
여름! 여름 that's okay. 괜찮아. 괜찮아요. 하나도 안 부서졌어.
이거 안 사면 후회. 이거 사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그 저희 우정 삼 기 분들에게 드리는 환영 키트예요.
기프트. 응.
그쵸? 맞아요.
이거 진짜 유용하다.
아, 이거를 떼야 이게 붙는 거야. 그지? 안 붙네.
아, 그렇네. 아, 님이 떼서 안 붙이는 줄 알아.
어, 나도.
아무튼 이런 귀여운 버스가 여러분들의 집으로 찾아간다는 점.
네. 버스 분리수거 어떻게 하네요?
붕붕붕붕.
이건 종인데요.
이거 종 박스예요, 그냥.
근데 버리시기 조금 아까우실 거예요. 아, 웰컴 키트 포함 상품 구매자들만 가질 수 있대요.
아, 가질 수 있대요.
아, 그게 두 가지가 있군요.
아, 이 버스 근데 버리기 아깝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서 보관하면 돼요.
맞아요. 이거 그냥 책꽂이란 책장에다 두고, 응, 계속 간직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 응.
음. 앨범도 좀 여기 넣어놓고.
그리고 이 안에 또 넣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보관할 수 있어요. 엄청 견고해서 저희가 이거 벌써 한 다섯 번 열어봤는데 괜찮아요. <laughs> 완전 괜찮아. 귀여운데 이거? 아이스크림 트럭 같고 이쁜데. 스쿨버스래요 근데.
어, 그렇네요.
붕붕. 잉.
<laughs> 떨어진 거라도 좋으니 저희 손 거 받고 싶으시다고.
이거 많이 탔는데 근데?
<laughs> 제가 되게 만지작 만지작 많이 했는데.
만지작 만지작 많이 했어. 갖고 싶죠? 이거 가지면 우리랑 커플인데.
뽀염 키트.
뽀염 키트가 뭐야? 아, 열m?
보나 여름 키트.
아. 디비디 스포 조금만 더 해주세요. 진짜 많이 하지 않았어?
디비디 스포? 근데 더 이상 할 게 없어, 진짜로.
어. 더 하면 답이야.
디비디는 일단 뭐 저희가 갖고 싶어 하는 걸로 다 설명이 되지 않았나.
맞아. 이건 모든 그 아이돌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꿈일 거예요, 다.
맞아요. <laughs>
귀여, 귀엽다, 댓글이.
농구장 공연 잘하고 오세요. 자, 그러면은
어, 정봉이 들어가니? 정봉이 들어가요.
들어가죠? 아, 아, 그쵸.
안 들어가나?
크기가 들어갈 것 같아.
세로로는 모르겠네.
근데 포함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맞아. 맞아요.
그러면은 우리 다 언박싱을 했으니까 여보브이앱을 <laughs> 이참에 해봅시다.
맛있는. 얼마나? 우리가
언제 마지막으로 했죠? 제가 생각하기엔 너에게 닿기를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예요.
제 머리가 갈색이었거든요.
맞을걸요? 맞아, 내 머리도 갈색이었어.
우리 회사 앞에서, 야외에서
맞아, 옆에 공원에서 춤추고 그랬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제 머리가 갈색인 걸 보면은.
맞아. 맞아. 너무 오랜만이긴 하네요.
그래요. 왜 그렇게 됐죠?
그렇게 됐죠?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반성하세요. <laughs> 예, 반성하겠습니다.
반성해요.
아니요, 그게
어디 변명을 해보시죠.
그게 하려고 했는데
근데
바빴어요.
<laughs> 아니
<laughs> 바빴어요. 저는 단독 브이앱도 생일 브이앱으로 처음 해봤어요.
진짜로?
<laughs> 네.
여기 혼나야겠네. 그래도 오늘 보니까 좋죠, 여러분.
저, 네, 그랬습니다. 맞아요.
오늘 이따 또 저희 안양으로 행사를 가는데 오늘은 비가 안 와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 맞아요. 어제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진짜 우린 비랑 뭐가 있는지 비가 괜찮다가 우리 딱 행사 도착하니까 비가 엄청 많이 오고 또 끝나면 그쳐요.
가는 데마다 가면 도착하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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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딱 그랬어.
맞아. 어제도 거의 항상 그런 것 같아.
맞아. 저
오늘 이렇게 쨍쨍한데 갑자기 비 오진 않겠지.
안 올 것 같아요, 오늘.
근데 농구장은 실내 아니에요?
맞아, 실내라고 했어. 오늘 또
우리 처음에 농구 보러 갔을 때 비밀이야.
맞아. 그 빨강색 맞아요.
근데 진짜 신기했어요. 농구 처음 봐봐가지고.
맞아. 근데 진짜 재미. 아, 저는 중학교 때 봤었어요.
농구?
응.
농구장 가서?
응. 그 방학 숙제 같은 걸로 그 보는 거 있잖아요. 경기 보는 거. 모르는구나.
알아요.
<laughs> 그런 거 있었는데 그걸 농구를 보러 갔어요, 친구들이랑.
뭘 몰라요. 알아요.
그런데 진짜 재밌어.
그런 방학 숙제가 있었어요?
응.
언제요?
중학교 때.
중학교 때 방학 숙제가 있어요?
응. 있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만 없어요.
방학 숙제는 초등학교 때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닌데?
그죠? 중학교 때 방학 숙제 한 적 있어요?
<laughs> 눈 피하지 마.
없죠? 그래, 없다니까.
있어.
세대 차이래, 사람들이.
있어, 있어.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졸업해야 되니까 없고.
없어요.
그런 거 있어요. 음악회 봐야 되고 이런 거 있는데? 나 음악회도 보러 갔어, 그래서.
음악회를 봐요?
방학 때 하나씩 보고 와야 돼요.
옆에 공사장 소리가 들리나 봐요. 어, 옆 뒤에 공사 중이신 것 같아요.
이게 들려? 그 낮에 해야지.
우리가 더 크게 얘기할까?
뭐 어떡해. 낮에 공사해야지.
진짜 나 방학 숙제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진짜로 초등학교 때는 진짜 많지 않아, 방학 숙제.
음악회 보러 가는 거.
중학교 때는 몇 가지씩 있어. 과학 독후감쓰기 뭐 이런 거.
오, 미술관 가신 분들도 있대요.
맞아, 얘 다 가잖아요.
아, 방학 숙제는 초등학교는 무조건 있고 중고등학교는 학교마다 달라요.
아, 그렇구나.
네.
왜 웃을랑말랑?
세대 차이 아니야. 얼마 차이 난다고.
어, 대학생도 있대요, 방학 숙제. 헉, 진짜?
진짜요?
<laughs>
대구랑 수도권이랑 다른 거
아니, 더 웃긴 거 봤어. 뽀는 숙제 무시했지 이러는데.
그거 맞는 말 같기도 하고 좀.
맞아, 이비에스 보고 그랬어.
보나 옷 거꾸로 입어서 거꾸로 입은 거 아닌데요?
이 패션이에요, 패션.
제대로 입은 건데요? 방학 숙제는 곤충 채집이래. 이거 초등학교 때 아니에요?
와, 나 근데 한 번도 안 해봤어, 그거.
나는 저희 오빠 있잖아요.
응.
그래서 맨날 오빠가 잡아놓은 걸 가방을 훔쳤어요. 그 <laughs> 그랬던 기억에 납니다.
뽀답다. 보나님 방구랑 많이 친해졌나요?
방구랑 요즘 살짝 권태기인 것 같아요.
왜?
요즘 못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방구 살짝.
아, 그건 그래. 응. 언니 좀 약간 무서워하잖아, 강아지.
맞아요.
그때 뭐지? 혼자 멤버들이 나가고 언니 혼자 방구랑 있었을 땐가?
새벽에 새벽에 드라마 끝나고 새벽에 딱 들어 애들 다 자고 있는데 <laughs> 애들 다 자고 있었어요.
아, 맞아. 우리는 스케줄 아, 자고 있었.
아, 아닌가? 스케줄이야.
우리가 없었다 했지 않나?
모르겠어. 어, 아무튼 그때 굉장히 그 충격을 아직도.
어. 언니가 살짝 무서워하거든요, 강아지를.
방구가 댓글 달았어요. 못마땅하다고.
진짜? 어디?
<laughs> 아니요.
아. 아니, 뭐지? 루다 언니랑 그거 얘기하다가, 방구 얘기하다가, 방구 생일도 십일일이래요. 일월 십일일.
아, 진짜요?
우정이랑 똑같아. 응. 그래가지고 나중에 방구 데리고 생일 브이앱 해! 이래서 언니도 와야죠.
방구를 언제 데려왔어요, 루다가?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
그 강아지 등록증이 있어요. 요즘에는 우리 주, 어, 우리 주민등록증처럼 어, 안 만들면 벌금이에요.
민증처럼요? 너무 신기하다.
응.
그러면 이제 애기들도 다닐 때 이렇게 내고 가야 돼?
그것도 살짝 잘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 신기하다.
<laughs> 아무튼 무조건 만들어야 된대.
오, 저는 강아지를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좋지 않아요, 엄청? 요즘에 도입된 거라고 했어.
보나 언니 진짜 머리 얼마큼 길었어요? 이거 진짜 머리예요.
이거 진짜 머리야.
<laughs> 머리 진짜 많이 길었어요.
내 진짜 머리는 어디 있어?
저는 오늘 진짜 뭐 제 머리만 있습니다.
이거? 응?
요거요.
나도 많이 그랬는데.
응, 여름이도 많이
저는 근데 중간에 잘랐어요.
맞아요.
방구 생일이어서. 아, 맞아. 방구랑 우정이랑 생일 똑같아.
음, 연정이 괜찮냐고 물어보는 댓글도 굉장히 많아요.
연정이 어 치료받고 쉬고 있어요.
연정이는 열심히 치료받고 있으니까 나아질 때까지 열심히.
진료도 받고. 파이팅!
파이팅! 연정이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
보고 있겠지?
파이팅!
우정들도 우리 보러 올 때 따뜻하게 입고 와요.
오, 어, 브이앱 신고할 뻔했어.
왜 신고?
댓글 신고하는 건가? 뭐지?
아, 댓글 신고.
잘못 눌렀어요.
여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여보! 나! 아, 낙진 나구나.
어?
<laughs> 문어.
뭐 문어. 은서가 왔어요.
문어! 문어, 문어.
온다 문어.
배고픈가 봐요. 배고파 보여.
아.
잠깐 인사하고 가세요.
뭐 머리 왜 이래? 안녕하세요.
연자매. 름. 여보! 여보 여보! 여보 여보! 내가 아 내가 여보다.
저기요,
거꾸로 했다고 하려고 그랬어.
자꾸
보여 보여 다 보여.
어, 다 보여도 괜찮다.
그렇게도 되네.
여보 여보.
여보 보여.
여보 보여.
여보 보여 이렇게 해야겠다 다음에. 고마워요.
보여, 여보?
우리 제목도 정해주고.
내가 원래 작명에 좀 센스가 있어.
어디가? 아.
그렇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요즘에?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되게 봄 같지 않아요? 꽃이 아니네요?
풀 있어서 봄 같다는 거야?
아! 저거 팬십 보라색 댓글창이 나는 여기 보라색 꽃이 있는 줄 알고 옆을 봤는데 보라색 꽃이 없는 거야.
<laughs> 여기 모니터에 보라색 댓글 뜨는 게 꽃인 줄 알았대요.
어, 그래서 왜 여기는 보라색 꽃이 없네 저기 보라색 꽃이 있지라고 생각했더니 팬십 댓글이었군요.
지연이와 지연이 베이비들인데. 지지배. 어? 그렇네. 춥지 않나요?
지안이와
하나도 안 추운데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햇살도 아니야. 그쵸? 그냥 바람이 살살 살랑살랑
근데 저희가 딱 독일 다녀 후부터 되게 따뜻한 것 같아요.
오고 난 후. 저 독일이 조금 더 춥기도 해서 멤버들이 진짜 더워하는 거예요.
다시. 추웠어. 음.
한국 오자마자. 약간 더워진 것 같기도 하고 다시.
독일은 좀 추웠어요. 그래서 우리 막 겨울옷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laughs> 막 그랬어.
재밌었는데.
우와, 내일 오디션이 있으시대요.
우리 오디션?
아니, 아니요. 음, 음.
아.
화이팅!
파이팅! 오디션 떨리겠다.
오디션은 되게 떨리지. 여름에 앞머리 어디 갔니?
아, 앞머리 여기. 여기. 제가 어제 비 많이 맞고 앞머리가 너무 엉망이라서 오늘은 앞머리 넘겼어요. 근데 실내래요. 비를 절대 맞을 수 없는 공간.
룸 투어가 뭐야?
룸투어가 뭐예요? 룸투어?
<laughs> 갔어, 갔어.
벌벌벌. 룸투어. 룸투어가 뭐야? 방 소개하는 건가? 우리 방 소개하면 안 되는데?
보나 오늘은 아아가 아니네. 이거는
차.
제가 독일에서 사온 차예요. <laughs>
아! 그? 그 차?
네, 감기차.
우리 차 엄청 많이 감기 걸렸어요? 그냥 먹고 싶어서?
아니요, 그냥 먹어보고 싶어서 먹어봤어요. 어제 좀 춥길래.
무슨 맛이에요, 그래서?
맛은 없어요. 좀 써.
이거 풀 냄새나, 풀 냄새.
음. 머리 여름이 꽃인 줄 알고 왔나봐.
냄새. 그러니까. 여기 하얗게 나와서 좋다.
여름아, 내가 벌 다 없애줄게. 내일 도로주행이시래요.
안 돼, 벌 안 돼.
아, 오디션이 도로주행을 말하시는 건가?
아.
오늘 밥 열심히 먹었어요. 저희 뭐 먹었죠?
맞아. 저는 육회 비빔밥 먹었고 응.
난 꽃게장 비빔밥 먹었어.
미역국이랑. 오늘의 티엠아이 있다.
뭐야?
그거.
어.
아, 저희가 올땡땡땡땡을 갔는데 뭘 사고 싶어가지고 갔는데 <laughs> 살 게 없는 거예요. 오늘은 하도 사서. 그래서 진짜 한 같이 세 바퀴 이렇게 돌았는데 계속 사고 싶은데 살 게 없네?
그러니까 뭔가를 사고 싶은데 살 게 없는 거야. 그래서 한 십 분을 그렇게 돌다가 못 샀어요, 결국에.
응. 응, 결국 그냥 나왔어, 다시. 다시 일로 왔어.
맞아요.
근데 다영이 만났어, 거기서.
<laughs>
다영이 의상 다 입고. 그래서 진짜 웃겼어요.
맞아요.
살 거 없는데 계속 세 바퀴나 돌았어.
밥 잘 먹고 다닌다고? 저희 잘 먹고 다니죠.
무조건 먹어야지, 밥은.
굉장히 잘 먹고 다닙니다. <gasps> 여러분, 이제 가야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네. 벌써? 몇 시예요? 그렇네.
또 언제 볼 수 있죠, 저희는?
그것은 저희가 <laughs> 오면 볼 수 있죠. 아, 근데 아, 이번에는 아, 그렇네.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조금
아니, 지금 기다린 거보다 한 오분의 일 정도만 기다리면 되지 않, 않나?
지금 기다린 오분의 일이 뭐야?
십분의 일이에요?
이 년 기다렸으니까. <laughs>
그거 진짜 너무했다. 우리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 사죄할게요.
그래, 십분의 일 기다리면 되겠다.
왜 그랬어요?
그것은 왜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그거 왜 그랬어요?
사죄드릴게요, 사죄. 진작 빨리빨리 찾아뵀어야 하는 건데 저희가.
맞아. 그쵸? 미안 미안.
그래서 저희는 얼마 안 기다려도 돼요.
아, 놀려 우리.
한 왜, 왜?
일 년만 기다리면 되나요? 이 년 점점점. 이 년 동안. 이천이십일 년은 안 돼.
아니야. 이십사분의 일만 기다리면 돼요. 이십사 개월 기다리셨으니까.
그래, 그 정도만 기다리면 된다.
맞아요.
어.
이십사분의 일도 안 걸려. 한 사십팔분의 일 정도?
어, 사랑해. 나는 다 괜찮아. 이 년 기다렸으니까 두 달만 기다리면 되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사죄 많이. 여기 올라가서 무릎 꿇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여러분, 저희는
진짜 조금만 기-, 기다리면 올게요. 그 이유는 알 수 있죠. 나중에. 응.
뭔데요?
언니도 알면서 왜 물어보는데요?
모르는데요?
알잖아요. 언니가 제일 많이 알잖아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무튼 저희는 곧 농구장에서 열심히 또 공연을 하고 올 테니까 여러분 또 만나요.
얘, 얘도 얘도. 아, 버스.
안녕.
안녕.
부릉부릉부릉부릉.
안녕.